어린 자녀 두신 부모님들 주의 깊게 보셔야 할 리포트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수족구병 주의보가 내렸습니다. 심하면 치명적인 합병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생후 18개월 된 여자 아기. 얼굴은 수포로 붉게 달아올랐고 팔과 다리 곳곳에도 빨간 물집이 생겨났습니다. 체온은 38.1도까지 올랐습니다. 수족구병 초기 증상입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애기 얼굴이 막 빨개가지고 오후 되니까 더 심해지더라고요.
지난달 말 전국의 병원을 찾은 외래 환자 1,000명 가운데 33.7명이 수족구병 환자였습니다. 일주일 전보다 다소 줄긴 했지만 지난 2012년과 비교하면 여전히 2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수족구 원인인 장내 바이러스는 기온이 올라갈수록 활발해지는데 예년보다 빨라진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유행 기간도 늘어난 겁니다. 대부분 일주일 정도 지나면 회복되지만 심할 경우 뇌수막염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면역이 많이 떨어진 사람들은 이제 무서운 게 이제 심장까지도 이제 심장의 그 근육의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서.
수족구는 백신이나 치료약도 없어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철저한 손 씻기, 특히 이제 외출 후, 그다음에 화장실 다녀와서, 그다음에 식사 전으로 꼭 손 씻어서 주셔야 되고요.
또 전염력이 강하기 때문에 수족구 감염이 의심되는 아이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보내서는 안 됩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